마술로 이렇게 실크 두 장이 나왔는데 이 실크 두 장이 이상이 없는지 한번 살펴봐 주시겠어요? 네, 이상이 없죠? <laughs> 자, 이 실크 두 장을 제가 이렇게 한번 묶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묶어서 안에다가 집어넣고요. 자, 그리고 자, 꽃 몇 송이를 요 안에 이렇게 넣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마법의 좀 넣어주시겠어요? 우리 군수님 여기에 아브라카다브라 하고 같이 주문을 좀 넣어주세요. 아브라카다브라, 야! 아우, 좋습니다. 자, 두 분의 주문에 의해서 어떤 마술이 펼쳐질지 보겠습니다. 자, 이 실크의 끝을 좀 잡아주시겠습니까? 양쪽에 잡아주시고요. 자, 여러분이 큰 소리로 하나, 둘, 셋 하고 외쳐주시길 바랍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. 자, 당겨주시기 바랍니다. 쭉 당겨서 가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자라섬 꽃 페스타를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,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